새가 될 때 가장 몸값이 치솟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희망입니다. 희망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 안에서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신다. 소망의 나래를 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소망은 절망을 뚫고 나가는 동력을 제공해 주기 때문입니다. 희망이 없으면 이 세상에서 당할 수 있는 가장 큰 불행을 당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희망이 사라지면 희망과 함께 모든 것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소망 안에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에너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소망을 갖고 살게 된다면 반드시 우리에게 닥친 위기는 물러갈 것이고, 그 위기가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가 되고 역경이 축복이 되어 우리의 인생을 보다 성공적인 인생으로 만들어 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왜 소망의 나래를 활짝 펴야 할까요? 우리의 사명 완수를 위해 주어진 미션을 끝까지 성취하기 위해 소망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시련이 닥친다 할지라도 소명을 이루기 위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소망을 놓치지만 않는다면 그 소망이 결국은 그 모든 사명을 이루도록 우리를 이끌어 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미션이 크든지 작든지 간에 그 미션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소망의 나래를 펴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수하며 위기를 기회로 만들며 절망을 뚫고 희망을 만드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희망할 수 있는 자는 누구냐? 바로 소망의 하나님이시다. 소망의 하나님이 계시다는 그 자체가 소망의 이유다. 소망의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소망의 하나님이 소망 중에 우리를 인도하실 때 위기를 기회로 바꾸시고 역경을 축복으로 바꾸시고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면서 우리를 승리하는 인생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믿습니까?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성령의 능력 안에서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 성령으로 소망을 넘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셔서 넘치는 소망 가운데 올 한 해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